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광고도 끝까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종목은 한진칼입니다. 한진칼. 한진칼 요날 이제 20날 읽어드렸어요. 20날 읽어드리고 뭐 이렇게 쭉 며칠 지났는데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요날 읽어드린 것 같아요. 요날. 오늘 이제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외국인이 팔았고 기관 쪽에서 조금 이제 매수가 들어오긴 했어요. 들어오긴 했다. 근데 이제 외국인이 갖고 있는 수급이 누적 수급이 좀 많기 때문에 요거 털려면 바로 급하게 뺄 수도 있겠지만 급하게 뺄 이유들이 얘네들이 없어요. 그럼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저번에 이제 그 분봉상의 목표치 주고 무조건 ABC로 빠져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rebounding 나올 자리에서 라고 말씀드렸는데 rebounding 나올 자리에서 나왔고 다시 이제 밀리는 형태예요. 그럼 요 상승의 목표치는 일단 살아있긴 살아있어요. 살아있긴 살아있고 더 위로도 갈 수 있겠지만 얘들이 이제 양아치 짓을 안 한다고 한다면은 요 저점을 아마 지켜줄 거예요. 요 저점을 밑으로 내려오게 되더라도, 그러니까 21선 급하게 올라와야 되니까. 근데 만약에 양아치 짓을 하면 뭐 이런 N자형으로 빠지겠죠. 이런 N자형으로, 이런 N자형으로 빠질 것이다. 그러면 이쪽 전저점 거의 근처까지 오겠죠. 여기까지 61선까지도 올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만약에 얘가 빠진다 그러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심하게 빠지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빠지는 거니까 여기 바로 전저점까지 65,800원, 700원까지 밑으로 일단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30분 봉상으로 이제 20날 읽어드렸을 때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여기서 이 자리에, 이 자리. 그러니까 여기서 rebounding 나오면 뭐 대충 여기 85,000원까지 가고, 많이 가면 요 추세선 하단까지 붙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날 이제 그렇게 갔고, 그리고 만약에 65,700원대에서 난 매수를 할 것 같고, 하지만 21선 돌파 양봉이 나오면 손절 잡고 한번 매수를 하겠다. 근데 이게 역배열이니까 첫 번째에서는 안 했겠죠. 요 두 번째에서 했을 겁니다. 두 번째에서 제가 매수를 한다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 올라가는, 저는 요 끝까지 못 먹습니다. 여기까지밖에 못 먹기 때문에 간땡이가 작아서 이제 그 정도 매매를 했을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온다면 이게 5분봉 가서 잡는 게 N자 목표 잡는 게 좀 편하거든요. 날짜만 좀 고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없어진 거예요. 요거는 없어졌고, 그다음에 요거는 11만 3천원인데 이제 조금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이건 목표치를 줬다라고 봐야 되겠죠. 얘는 줬다. 요거 지금 하락 목표치 잡으려고 이제 5분봉으로 가는 거예요. 상승 목표치는 30분봉에서 잡아드릴게요. 얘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내려오고 올라오고 내려와서 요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런 식으로 내려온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 그러면 여기를 이탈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여기를 지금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이쪽 구간이 이제 된거 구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5분 봉상에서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이탈을 한 겁니다. 이탈을 했고 요쪽에서 이제 작은 N자형만 주고 다시 밀어 올린 건데 얘는 여기 못 넘어가면, 여기를 못 넘어가게 된다면, 못 넘어가면 그냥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게 퍼센테이지가 원체 커서 이렇게 그러니까 82,300원까지 내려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82,300원이면 여기 된저 구간 요 근처에 있는 구간이잖아요. 요 구간. 단타 치실 분들은 여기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여기가 추세를 복사해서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당기면 요 저점, 요 마디의 저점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요 추세대 안쪽에서 한번 rebounding 나올 거, rebounding 짧게 나올 거 한번 먹으러 들어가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 저점을 안 깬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이렇게 크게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마주보는 고점 한번 때려갈 수 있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가야 되니까. 현재 저점이 저점이라고 가정할 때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저점이 내려오면 이렇게 다시 내리면 돼요. 근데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여기 넘어야 될 산이 좀 있잖아요. 앞에 마주보는 고점 95,000원대가 한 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0만원대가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요. 저항이 여기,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저항이겠죠. 두 군데에 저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쪽 근처에서 잡는 게 나아요. 크게 빠지고 잡는 게 낫거든요. 아예 큰 N자형으로 빠지고 나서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30분 봉상으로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게 내렸다 올린 건지 올렸다 내린 건지 잘 분간이 안 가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근처에서 뭐 66,000원이나 65,700원 요 근처 이 전저점에서 손절 짧게 잡고 rebounding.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잡는다고 치면은 뭐 한 그냥 10% 그냥 rebounding 나올 수 있거든요. 이쪽까지 내려와 준다면. 그리고 이 전저점 이탈 안 한다면 한 번 더 rebounding이 나오겠죠. 아까 그 5분 봉상이 이제 8만 얼마 있잖아요. 거기서 잡아도 이제 거기는 짧게 손절 잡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짧게 손절 잡고 가셔야 되는 분이니까 살짝 rebounding 나오는 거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분봉에서 단타 치셔라. 여기서 단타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 읽어드릴게. 요거 저장했나요, 제가? 그 다음 종목 읽어드릴 거 이제 대한항공, 한진칼 같이 붙어있는 대한항공 읽어드렸습니다. 대한항공 보시게 되면 얘는 또 이제 수급이 또 틀려요. 얘는 개인들이 무진장 많이 샀어요. 무진장 많이 샀고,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지금 사기 시작했고, 기관에서는 여전히 팔고 있다. 여전히 팔고 있다. 그러면 일봉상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 차트 조금만 줄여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크게 내려온 추세선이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이렇게 내려왔고 위로 올라왔고 뭐 이런데, 그럼 크게 N자형을 주고 지금 이제 올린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추세선도 아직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 추세선을 살짝 벗긴 것 같긴 한데 아직 넘어가질 못했어요, 얘는. 그러니까 위로 갈 목표치는 얘는 이렇게는 있어요. 원체 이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위로 가는 걸 잡는다고 한다면 이렇게 잡겠죠, 이렇게. 그리고 만약 슈팅이 나온다면 이 꼬리만큼 슈팅으로 넘겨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간다라고 한다면 요 정도 금액 될 것 같네요. 27,800원 정도? 요 마주보는 고점이 있으니까 많이 간다면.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가 지금 이탈된 저점이에요. 이탈된 저점. 여기를 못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없으니까 못 넘어가는 거고, 거래량이 실리면 한 번 더 돌파하려고 이렇게 시도는 하겠죠. 시도는. 거래량 실리면서 넘어가야 됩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저는 25,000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21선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제 17,500원이 이제 지지 라인인데 여기마저 이탈하게 된다면 되게 힘든 거죠. 근데 이제 코로나 이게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얘는 쉽게 얘기해서 지금 물론 그 적자 기조 때문에 국가에서 일단 메꿔줬으니까 그거 어느 정도 유지하려고 하겠죠. 호재니까. 그러면 쭉쭉쭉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옆으로 기고 있다가 거래량 실으면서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거래량 실으면서 넘어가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렇게 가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오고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간 거니까 약간 슈팅 나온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 있는 작은 마디가 하나 있고, 여기서 당기는 건 이제 슈팅 구간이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갈 수도 있고, 상승 후 횡보니까 이렇게 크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에서 간다 그러면 한 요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얘는 목표치가 이렇게 두 개가 생겨버려요. 위로 가는 거.
이렇게 두 개 생긴다는 거. 그러니까 22,000원하고 22,800원 정도 나오네요. 위로 간다 그러면. 그러면 얘도 이제 여기 어저께 시가 정도 있잖아요. 시가 정도가 이제 저항이 되겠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온다면 이쪽 전저점에서는 한번 잡아볼 만하다. 이쪽 전저점에서는 요렇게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이쪽 라인 18,000, 지금 이게 잘 제대로 당겼는지 모르겠는데 18,850원 라인, 요 라인에서는 한번 손절 작게 잡고 한번 가보실 만 하겠네요. 요 라인에서 요거 날짜 일단 쓰고요. 5분봉에서 보시면 이제 5분봉도 참 지저분하게 해놨네요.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보면 하락 후 횡보잖아요. 그럼 여기 전고점 돌파하면 따라 들어가시면 되고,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 짧게 가지고 가셔라. 짧게. 대한항공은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게요. 5분 봉상으로는 단타 치실 분도 있으시면. 그리고 이제 30분 봉상으로는 위로 보이는 건 22,800원, 22,000원까지 일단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여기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렇게 크게 내려와야 돼요. 얘는 이렇게 크게. 이게 21선 이탈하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하시면 돼요. 15,900원대까지. 근데 여기가 허벌판이잖아요. 슈팅 나면 이렇게까지 매크로 갈 수 있다. 대한항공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무슨 운동이라 그러죠? 그런 집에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 요게 이제 앞으로 좀 풀릴 테니까 조금 더 이제 실적이 좀 개선될 수 있는 가장 큰 수혜주가 여행, 숙박, 관광, 항공 이쪽이 이제 양쪽 그 코로나 그 환경으로 인해서 집 밖으로 자꾸 나가게 되면 이쪽이 이제 수혜를 좀 받겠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근데 좀 더딜 것 같아요. 급하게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원유값이 내려가면 항공주들이 올라가는데 지금 뭐 비행 자체가 없으니까요. 비행 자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국내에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해외를 나갈 수 없으니까 당분간은 이제 기대감으로 올랐던 거고 이제 실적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위아래는 요 정도 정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일봉상으로 크게는 25,000원까지 갈 수도 있다. 이렇게 거래 증가해야 됩니다. 그리고 21선 이탈하면 21선이 저항이 돼버리니까 밑으로 빠질 확률이 많습니다. 일봉상으로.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